1900년대 초 미국은 잦은 비행기 사고로 몸살을 앓았습니다. 자꾸 비행기에 문제가 생기니까 사람들이 비행기 타는 것을 주저하기 시작했죠. 미국 정부와 항공사들이 그 원인을 수년 동안 분석했어요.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사고의 원인 중에 상당수가 비행기를 조종하는 기장과 부기장 사이에 대화에 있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기장에게 지나치게 많은 권한과 책임을 맡기니까 부기장이 비행기에 의심이 가는 문제가 있는데도 아예 말을 하지 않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진리를 진리대로 전파하지 못하는 공동체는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과묵한 사람이 겉으로 보기에는 좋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꼭 필요한 말도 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 자기 한 사람을 위해서 좋은 삶을 사는 것뿐이죠. 예수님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하셨어요. 그리스도인들은 불의를 보고도 침묵하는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로 세상을 비추는 진리의 등불이 되십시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차가운 세상을 따뜻하게 녹이는 사랑의 소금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진리와 진실이 쉽게 가려지는 죄악된 세상 속에서 오늘날 가장 필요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랑을 담대하게 전파하는 용기 있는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잠언서 12장 25절 보니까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한다고 했어요. 사람의 말은 곧 마음의 풍경입니다. 농부가 땅을 가꾸어서 풍요로운 곡식을 얻게 되지요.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삶의 행복은 언제나 마음을 어떻게 가꾸는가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으니라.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시고 복음의 진리와 십자가의 사랑을 삶을 통해 선포하시는 진정한 주님의 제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면 진정으로 행복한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꼭 실천해야 하는 언어 생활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듣는 것이 곧 말하기의 시작입니다. 잠언서 18장 13절 보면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한다고 되어 있어요.
성경이 말씀하는 미련함은 조급함을 의미합니다. 사람의 인간관계에서 조급한 마음을 품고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으면 좋은 관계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왜 조급한 마음이 진정한 행복을 이루지 못할까요? 조급함은 하나님의 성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한 젊은이가 사업에 성공하기를 원했어요. 그는 부지런히 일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조그만 가게를 하나 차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손님들과의 관계가 별로 안 좋은 거예요. 큰 장사든 작은 장사든 단골 손님이 중요한데 손님들과 관계가 안 좋으니까 이게 참 답답한 노릇입니다. 그래서 어느 날 자신이 섬기던 교회의 목사님을 찾아가서 물어보는 거예요. 이 어떻게 하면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답하세요. 그저 참으세요. 모든 것을 잘 참아야 사람을 얻고 큰 뜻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청년이 이제 손님으로 가장해서 참을성이 많기로 유명한 한 카페트 가게의 주인을 찾아갑니다. 그 사람을 시험해 보기로 결정한 거죠. 온갖 비싸고 무거운 카페트를 종류를 바꿔가면서 꺼내어 보여달라고 요구해요. 그 가게 주인을 보니까 그냥 성실하게 손님이 원하는 카펫을 하나하나 꺼내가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이제 그 청년이 마음에 드는 카페트를 하나 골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저는 이 카페트가 참 마음에 드는데요. 1센트 어치만 주세요. 그러니까 그 가게 주인이 어떻게 답변했겠습니까? 그 카페트를 자르고 남은 짜투리 천을 하나 꺼냅니다. 그러더니 1센트 동전 크기만큼 카펫을 동그랗게 오려서 정성스럽게 포장해 주는 것입니다. 그 주인의 지혜와 겸손에 감동한 젊은 사업가는 평생 그 작은 카페트 조각을 지갑에 넣고 다니면서 모든 인간관계의 본으로 삼았다는 얘기죠. 잠언서 14장 29절에도 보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낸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지혜롭게 말해야 합니다. 지혜로운 말의 기본은 잘 듣는 것입니다. 슬기로운 언어 생활 여섯 번째 원리가 무엇입니까? 관심의 법칙입니다. 상대방의 표현, 이면에 흐르는 그의 필요를 알고 그 필요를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반드시 실천해야 하는 슬기로운 언어는 긍정적인 말입니다. 우리는 말의 영향력에 대해서 늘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인간관계에서 내뱉는 모든 말들은 이 듣는 사람들의 마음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왜 사람들이 부정적인 사람과는 가까이 지내질 않을까요? 인간은 본성적으로 자기 자신의 마음과 영혼을 보호하기를 원하기 때문이에요. 잠언서 18장 14절 보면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교훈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온전하면 육체의 질병도 이겨낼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마음에 심한 상처를 입게 되면요, 그 마음을 더 나아가서 그분의 삶을 회복시키는 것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정을 지키고 신앙을 지키고 심령을 편케 하기 위해서라도 부정적인 말을 가급적 삼가해야 합니다. 할 수 있다면 긍정의 언어를 쏟아내야 한다는 것이지요. 미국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대통령 중에 한 분이 아브라함 링컨입니다. 유명한 크리스찬이었던 링컨 대통령이 이런 고백을 했어요. 사람의 인생은 자신이 마음먹은 만큼만 행복해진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늘 확신하고 모든 분들에게 진정한 희망을 제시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대화의 원리 일곱 번째는 긍정의 법칙입니다. 부정을 긍정으로 바꾸는 성경적 지혜를 연마하십시오. 세 번째로 우리가 꼭 실천해야 하는 슬기로운 언어는 겸손의 언어입니다. 잠언서 18장 15절 묵상해 보니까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자의 귀는 지식을 구한다고 되어 있어요. 잠언서가 말씀하는 지혜와 명철의 핵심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참된 지식과 지혜는 결국 인간의 노력과 행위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사람이 제 아무리 좋은 머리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연구를 해도 그것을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는 분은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에 대해서 누가 가장 잘 알겠어요? 자동차의 소유주도 아니고 그 자동차를 운전하는 운전수도 아닙니다. 심지어는 차를 잘 고치는 정비소 직원도 아니에요. 그 자동차를 만든 사람, 그 자동차를 직접 설계한 엔지니어가 가장 비밀스러운 장점과 단점까지 속속들이 알고 있는 것이지요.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 성경은 우리 인간들의 모든 활동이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해 가장 잘 알고 계신다는 확고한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복음성가 중에 그렇게 유명한 곡은 아닌데 제 마음에 정말 와닿았던 두 개의 노래가 있어요. 하나는 최용덕 3집에 나오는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라고 하는 곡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이 나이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곡인데 70년대 유명 스타셨던 이상열 장로님의 간증곡인 감사의 눈물입니다. 우리가 감당하는 삶 속에서 왜 언제나 감사할 수밖에 없는가? 내가 나 자신을 믿는 것보다 나를 더 많이 믿어주신 분이 계시다. 그분이 주님이시다. 주님을 생각하면 감사의 눈물을 참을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주님의 십자가 은혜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진정한 겸손함이 우리들 삶 곳곳에서 감사의 언어로 배어나올 때 세상은 그만큼 밝아지고 아름다워진다는 거예요. 대화의 원리 여덟 번째는 방법의 원칙입니다. 말을 말로만 해결하려 하지 말고 다른 방법을 폭넓게 모색하십시오. 네 번째로 배려하는 말을 습관화하십시오. 잠언서 18장 16절에 보면 사람의 선물은 그의 길을 넓게 하며 또 존귀한 자 앞으로 그를 인도한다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말씀하는 선물은 우리가 소위 생각하는 뇌물이 아닙니다. 긍정적인 의미의 호의와 사랑을 뜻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베풀며 살라는 것입니다. 이 너그럽게 한다는 말이 상당히 독특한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사람이 땅을 소유하는 것처럼 인생의 지경을 넓혀가는 모습을 너그럽게 한다는 성경적 언어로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배려가 무엇일까요? 상대방의 가치를 깨닫게 해주는 삶의 언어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도울 때 실질적인 도움도 주어야 하지만요, 상대방에게 수치감이나 열등감을 느끼게 해서는 안 되죠. 진정한 배려의 언어는 그분이 가진 진정한 가치를 깨닫게 해주고 회복시켜주는 거예요. 많은 것을 베푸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배려의 언어를 잘 구사하시기 바랍니다. 상대방을 배려하는 삶을 습관화하면 성경이 약속한 형통하고 축복된 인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대화의 원리 아홉 번째에서 그 성경적 원리를 어떻게 선포합니까? 변화의 원칙. 상대방과 내가 함께 변화돼야 좋은 관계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언어는 진실한 말입니다. 잠언서 18장 17절 보니까 송사에서는 먼저 온 사람의 말이 바른 것 같으나 그의 상대자가 와서 밝힌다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인간관계에서 성공하기를 원하고 모든 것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또한 조심해야 하는 것이 인간관계라는 우상이죠. 사람의 관계를 통해서 자기 욕심을 이루려는 마음이 있으면 객관적이고 진실한 언어를 구사할 수가 없습니다. 거짓말의 파괴력에 대한 대표적인 사례 중에 맥도날드 괴담이라는 게 있어요. 오래전에 맥도날드 버거에 지렁이가 들어있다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진실이 아니었기 때문에 맥도날드 측에서 미국 전역의 매장 입구에다가 써붙여 놓았어요. 우리 햄버거에는 지렁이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되었어요? 오히려 그때부터 사람들이 맥도날드 버거에 등을 돌렸다는 거예요. 나중에 심리학자들이 이유를 밝혀냈는데 맥도날드 버거에 지렁이가 들어있지 않다는 사실은 인정하지만 맥도날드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자꾸 지렁이가 생각이 나서 그 버거를 먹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재미로 던진 작은 돌멩이로도 수많은 개구리들이 목숨을 잃을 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마음과 삶 속에서 거짓과 술수는 그 모양이라도 버려야 하는 것이지요. 정직한 언어를 실천하는 일에 있어서 한 가지 참고할 만한 이론이 있어요. 플라시보 효과라는 것입니다. 수면제를 불필요하게 과다 복용하는 환자에게 의사가 모양만 똑같은 가짜약을 처방하면서 잠을 잘 잘 수 있을 것이라고 약속을 해요. 그런 게 놀랍게도요. 그 가짜약을 먹고도 환자가 실제로 잠을 잘 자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 품고 있는 편견과 집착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인 것이지요. 오래전에 이 중국에 계신 목사님들이 미국의 신학 교육을 받으러 오셔서 교육 프로그램을 마치고 제가 워싱턴에 그분들을 모시고 간 적이 있어요. 그 중에 한 분이 점심을 먹고 알러지가 심하게 일어나가지고 고생을 했는데 제 아내가 싸준 분홍색 약을 주었습니다. 잠시 후에 괜찮아졌다고 그러는 거예요. 나중에 집에 와서 이제 제 아내에게 그 약이 효과가 있었다고 고맙다고 얘기하니까 제 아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 분홍색 약이 알러지 약이 아니라 사실은 소화제였다는 것이죠.
우리들의 삶의 현장에 보면 참 예측할 수 없는 또 다양한 인간 관계와 상황들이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이든 어떠한 관계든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슬기로운 언어 생활의 대원칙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것은 사랑의 원칙입니다. 모든 언어 생활의 시작과 목적은 상대방을 향한 진실한 사랑의 실천이라는 것이죠. 이 땅에 계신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이아몬드를 좋아합니다. 다이아몬드는 아름답기 때문이에요. 보는 각도에 따라서 다양한 색깔과 모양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 모습이 참 아름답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 성경에서 선포하는 사랑이 마치 다이아몬드와 같습니다. 사랑은 때때로 희생으로 표현되고 섬김과 나눔과 배려와 보호로 표현됩니다. 하지만 동시에 사랑은요, 교훈과 바르게 함과 책망과 징계를 통해서도 표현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사랑 실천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진실한 대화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세우는 중요한 훈련은 사랑에 기초한 대화법을 익혀가는 것이지요. 우리들의 삶 속에서 관계를 파괴하는 모든 좋지 않은 언어가 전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사랑의 언어가 우리들의 가정과 교회와 삶의 현장에 충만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언어 생활에 대한 교훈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9절에서 20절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느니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니라. 여러분들의 삶에 사람의 마음과 영혼을 더욱 풍요롭게 하는 지혜와 명철의 언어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